생명이 있는 것은 반드시 죽음. 존재의 무상을 이르는 말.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음. 일 따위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함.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는 뜻으로 몹시 어렵고 위태로운 지경을 이르는 말. 베옷을 입고 다닐 때의 사김이라는 뜻으로 벼슬을 하기 전 선비 시절의 사김 또는 그렇게 사귄 벗을 이르는 말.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는 보통의 마음. 이미 잘못된 뒤에 아무리 후회하여도 다시 어찌할 수가 없음. 도로나 교통망, 통신망 따위가 이리저리 사방으로 통함. 어떤 사실의 앞뒤 또는 두 사실이 이치상 어긋나서 서로 맞지 않음을 이르는 말. 마룻대와 들보로 쓸만한 재목이라는 뜻으로 집안이나 나라를 떠받치는 중대한 일을 맡을 만한 인재를 이르는 말. 하늘이 돕고 신령이 도움 또는 그런 일.
서로 적의를 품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있게 된 경우나 서로 협력하여야 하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조용한 가운데 어떠한 움직임이 있음. 서로 거스름이 없는 친구라는 뜻으로 허물없이 아주 친한 친구를 이르는 말. 아침 저녁으로 뜯어고친다는 뜻으로 계획이나 결정 따위를 일관성이 없이 자주 고침을 이르는 말. 나이에 거리끼지 않고 허물없이 사귄 벗. 다른 사람의 자식은 내가 가르치고 내 자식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여 가르친다는 말. 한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잘하여 끝맺음이 좋음. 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물고기와 물의 관계라는 뜻으로 아주 친밀하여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품은 생각을 터놓고 말할 만큼 아무 거리낌이 없고 솔직함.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음. 천하를 두고 한 번에 모든 것을 건다는 뜻으로 운명을 걸고 단판거리로 승패를 겨룸을 이루는 말.
늙지 아니하고 오래 삶. 뻔뻔스러워 부끄러움이 없음. 오래 살수록 그만큼 욕됨이 많음을 이르는 말. 거의 죽을 뻔하다가 도로 살아남. 일곱 번 넘어지고 여덟 번 일어난다는 뜻으로 여러 번 실패하여도 굴하지 아니하고 꾸준히 노력함을 이르는 말. 하는 일 없이 공연히 바쁨. 어떤 동기가 있어 이제까지 가졌던 마음가짐을 버리고 완전히 달라짐. 자기가 저지른 일의 결과를 자기가 받음. 강물이 빨리 흘러 천리를 간다는 뜻으로 어떤 일이 거침없이 빨리 진행됨을 이르는 말. 대를 쪼개는 기세라는 뜻으로 적을 거침없이 물리치고 쳐들어가는 기세를 이르는 말. 한 번 보고 대번에 알 수 있을 만큼 분명하고 뚜렷함. 아름답고 좋은 풍속이나 기풍.
마음과 마음으로 서로 뜻이 통함. 한 오리 실도 엉키지 아니함이란 뜻으로 질서가 정연하여 조금도 흐트러지지 아니함을 이르는 말. 나무에 올라가서 물고기를 구한다는 뜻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굳이 하려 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반딧불, 눈과 함께하는 노력이라는 뜻으로 고생을 하면서 부지런하고 꾸준하게 공부하는 자세를 이르는 말. 어떤 일에 대하여 옳거니 옳지 아니하거니 하고 말함. 달팽이의 더듬이 위에서 싸운다는 뜻으로 하찮은 일로 벌이는 싸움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